창세기100문백답 53번째 시간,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가운데 창조의 증거 태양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53번째 시간으로요, 이 세계가 우연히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설계되고 창조되었음을 변증하는 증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계가 창조된 것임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이런 증거가 있을까요? 예, 로마서 1장 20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어디에 있다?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만물을 보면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이 분명히 보여 알려져야 한다는 겁니다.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씀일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영암 월출산 큰 바위 얼굴입니다. 예, 눈, 코, 입인 것 같죠? 비슷합니까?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건 전남 강진군 군동면 화방산 큰 바위 얼굴입니다. 이게 눈 두덩인가 보죠? 이게 뭐 눈썹인가요? 이렇게 코, 뭐 입, 뭐 이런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것은 고창 큰 바위 얼굴, 옆모습 같죠? 이게 뒤통수 같고요. 예, 뭐 눈, 코, 입, 예, 비슷합니다. 예. 그 다음에 전북 진천면 두타산의 큰 바위 얼굴입니다. 이거는 충북 음성에 있는 큰 바위 얼굴입니다. 예, 물론 공원에 있는 거죠. 자, 이건 미국 사우스다코타 러시모어산의 큰 바위 얼굴입니다. 예, 큰 바위 얼굴들이 참 많네요. 자, 다음 중 어느 것이 우연히 이렇게 되었을까요? 또 어떤 것은 절대로 우연히 이렇게 될 수는 없다. 분명히 사람이 설계하고 깎아서 조각한 거다. 우리는 아무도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구분이 가십니까? 구분이 가죠. 이 밑에 있는 이 두 개는 그죠? 이 분명히 우연히 저절로 된 게 아니고 분명히 인위적으로 설계하고 깎고 조각한 겁니다. 위에 것들은 어떻게 해요? 세월이 흐르면서 우연히 저절로 이렇게 된 거죠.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설계자를 만나봤습니까? 제작자를 만나봤습니까? 아니죠.
보면 안다. 어떻게? 분명히 보여 알려져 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분명히 보여 알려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컨셉을 가지고 한번 만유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관찰해 봅시다. 이 세계는 우연히 저절로 이런 질서가 생겨나서 오늘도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는 걸까? 만약 그렇다면 이건 이제 진화론이라고 하는 가설에 가까운 것이고요. 아니면 절대로 우연히 저절로 이럴 수 없어 정교하게 설계되고, 예, 유지되고 있는 거다. 이것은, 예, 창조론에 가깝죠. 예. 자, 우리가 살고 있는 곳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속한 은하인데요. 우리 은하는 이렇게 막대기 같은 이런 중심이 있대요. 그래서 막대 은하라고 말합니다. 거기서부터 막 팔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휘몰아쳐 나온 것처럼 나오지 않습니까? 이걸 spiral galaxy라고 말하죠. 나선 은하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우리는 요 팔에 요 정도의 태양계가 위치해 있다고 하죠. 예. 우리 은하는 약 5천억 개의 별이 모여 있는데 폭이 약 10만 광년인 막대 나선 은하다. 이게 막대기처럼 생겼고요. 이 크기가 10만 광년이다. 그러니까 이 은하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빛이 1초에 30만 킬로미터 속도로 10만 년 동안 달려가는 거리만큼, 예, 크다. 이런 겁니다. 자, 태양계는 오리온 스퍼라고 알려진 나선팔 내에 여기입니다. 그죠? 오리온 스퍼라고 사람들이 이름을 그렇게 붙인 거죠. 여기에 있다. 예. 은하핵으로부터 약 26,000 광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다. 여기서부터 26,000년, 1초에 30만 킬로미터 속도로 빛이 달려가면 26,000년 걸리는 거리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요. 이제 두께, 우리 은하의 두께는 약 1,000광년 되는 것 같아. 옆에서 이제 봤을 때 이렇게 생긴 것 같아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26,000 광년 정도 떨어져 있는 거죠. 자, 이 위치가 의미하는 게 뭘까? 우리가 왜 이게 딱 중심에 있지 않고 이렇게 폼나게 뭔가 변두리에 있는 이런 어떤, 예, 이상한 느낌이랄까요? 자, 은하핵을 중심으로 태양계의 궤도는요, 원에 가깝다. 예, 원에 가깝다. 이렇게 원에 이렇게 원운동하는 것 같아 하는 거죠. 나선팔과 비슷한 속도로 돌고 있다. 예, 오리온 스퍼라고 하는 이 막대기 속에서 이 다른 별들과 함께 이 막대기와 비슷한 속도로 돌고 있기 때문에 위험스러운 초신성 폭발이 잦은 나선팔을 잘 통과하지 않아서 안전하다. 팔들을 막 이 팔 저 팔 이렇게 통과해 다니지 않는다는 거죠. 이 팔 내에서 같이 움직인다. 그래서 굉장히 안전한 곳이더라. 그 또 은하의 중심부 여기 있으면 굉장히 여기는 위험한 곳이다. 은하 중심부는 근처 항성이 중력적으로 서로를 당기기 쉽기 때문에 오르트 구름과 같은 작은 천체의 궤도를 흔들어서 그들이 내행성을 향해 낙하하여 충돌할 확률이 높은데, 우리는 중심으로부터 충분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굉장히 안전한 곳에 있더라는 겁니다. 왜 여기 있을까? 예, 안전한 곳에 있다. 근데 이 태양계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렇게 움직이고 날아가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태양계가 얼마나 빨리 날아가냐, 태양이 얼마나 빨리 날아가냐, 이 속도를 여러 이렇게 연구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종합해 보면요. 종합해 보면 이게 이제 나사에서 나온 건데요. 예, 태양이 막 날아갑니다. 얼마나 날아가냐, 빨리 날아가냐면 은하계의 중심을 중심으로 해서 뭐 원운동을 하면서 날아가는데 1초에 217.2km 속도로 날아간대요. 1초에 217.2km 속도. 째깍, 째깍 이러면 여기 지금 의정부인데요. 부산 지나갔죠? 네, 그 정도 빠르게 날아가고 있다, 태양이. 근데 이게 똑바로 그냥 날아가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보십시오. Swing motion onward, backward, the galactic center 15 to 20 km per second. 1초에 초속 15 내지 20km 속도로 어떻게 중심 안으로 들어갔다 나왔다를 막 하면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들어갔다 나왔다는 속도가 1초에 15 내지 20km 속도라는 겁니다. 그것만 하는 게 아닙니다. 또 아래 위로 이 운동을 해요. 자, swing motion north south from the galactic plane 5 to 7 km per second. 초속 5 내지 7km 속도로 아래 위로 막 이렇게 bouncing을 하면서 간다는 겁니다. 이 세 개의 운동을 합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배로 따지면 요잉 같은 거죠. 요잉, 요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간다는 겁니다. 이거 회오리 운동을 하면서 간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이 엄청난 속도로 태양이 막 날아가는데요. 우리가 태양으로부터 멀어지면 어떡하죠? 생태계에 보존되지 않겠죠. 우리는 그 속도에 맞춰서 같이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 엄청난 속도로요. 예, 가운데 있는 노란 건 태양이고요. 옆에 막 따라가죠. 얘들이 수금지화 목토 천 해왕성, 예, 행성들입니다. 막 따라가면서, 그죠? 예, 회오리 운동을 하죠. 근데 태양이 가운데 이렇게 막 똑바로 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태양 자체도 어떻게 해요? 회오리 운동처럼, 예, 들어갔다 나왔다 아래 위로 이러면서 1초에 217.2km 속도로 날아가고 있다. 엄청난 속도지 않습니까? 엄청난 규모가요. 저 엄청난 속도로 가는데 이 속도가 조금만 삐걱하면 우린 다 죽죠. <laughs> 이 생태계가 전혀 보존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이 행성들은요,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공전하는 속도가 사실은 일정하지는 않습니다. 태양하고 가까웠다가 멀었다가 가까웠다 멀었다 이렇게 하면서 타원 운동을 하거든요. 태양으로부터 거리가 가장 멀 때 속도가 가장 느리고요. 태양으로부터 거리가 가장 가까워질 때, 이때는 속도가 가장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우리 지구는 초속 30km 속도로 공전한다라고 하는 이 의미는요, 평균 속도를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금성과 천왕성은 또 다른 행성들하고 다르게 반대 방향으로 공전을 해요. 이 복잡 미묘한 이런 타원 운동을 하면서 공전을 하는데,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태양을 따라 함께 움직이는데 이 속도가 어떻습니까? 우리 지구 같으면요, 태양이 날아가는 초속 217km 더하기 우리의 공전 속도 30km 정도를 하면 약 초속 250km 속도로 막 우주 공간을 어떻게 해요? 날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태양과의 적절한 거리들을 잘 맞춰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참 기가 막히죠. 우리가 알면 알수록요. 자, 이 우주 공간을 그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는데 이 우주 공간의 평균 온도가 얼마냐 하면 영하 270도씨입니다. 추워도 너무 춥죠. 예, 이 공간을요, 초속 250km 속도로 우리가 막 날아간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얼어 죽지 않죠? 예, 이불이 있기 때문에. 이불이 뭡니까? 대기라는 겁니다. 대기. 대기권이 있어가지고 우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대기는 어떻게 진공으로 빨려 들어가지 않습니까? 굉장히 무거운 거예요. 지구가 끌어당기고 있죠. 예, 지구에 달라붙어서 있습니다. 중력 때문에. 이것이 대기라는 것이고요. 이 대기가 우리가 호흡할 뿐만 아니라 온도를 지켜주기도 하는 거죠. 자, 이 가운데서 지구가 막 날아가고 있는데 이 내핵 여기는 한 6000도씨가 된다고 그러죠. 요 바깥에 여기는 한 3000도씨 정도 된다고 그러죠. 예, 그런데 지표 온도, 표면 온도는 영상 15도씨 정도의 평균 온도를 유지합니다. 살기에 적절한 온도죠. 이것이 어떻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 안에 뭐 이렇게 폭약이 있고요. 막 이렇게 블록 같은 게 있습니다. 이게 빅뱅 뻥 터졌다고 생각해보자. 뻥 터졌습니다. 자, 이 뻥 터져가지고 이게 뻥 터졌는데 우연히 저절로 이런 건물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이렇게 63빌딩 같은 이런 건물이 우연히 저절로 뻥 터졌는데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빅뱅이라고 하는 건 이런 theory죠.
뻥 폭발했는데 아주 정교한 질서를 갖추게 되었다. 정말 이상한 이론이죠. 정말 이상합니다. 자, 다음 중 어느 것이 우연히 된 것인가? 아, 요거 우연히 된 것인가? 그 다음에, 요거는 분명히 우연히 된 게 아니고 설계하고 만든 거야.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보면 알아요. 보면 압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태양이 약 초속 220km 속도로 회오리 운동을 하면서 날아가고 있는데 지구가 그걸 쫓아가면서 어떻게 해요? 공전을 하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그래서 약 250km 속도, 초속 250km 속도로 따라가면서 공전을 하고, 공전만 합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을 하죠. 예. 지구는 태양계 운동에 어우러져서 초속 250km 속도로 이동하면서도 생명체가 살기 위한 최적의 위치를 잘 유지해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게 관찰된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우연히 저절로 이렇게 형성되어서 유지되고 있을까요? 아니면 이거 같습니까? 관찰되고 있는 세계는 어떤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영하 270도씨의 공간을 초속 250km 속도로 날아가면서 태양을 중심으로 타원형의 정교한 공전과 자전을 하고 달은 이러한 지구를 따라가면서 지구를 중심으로 공전한다. 이 세계는 우연히 저절로 생겨서 지금도 우연히 저절로 지속되는 걸까? 라는 겁니다. 이거 뭐 이렇게 보로 이런 게 막 뻥 터져가지고 막 오랜 세월이 지나가고 저절로 이렇게 이런 건물 만들어집니까? 절대로 안 되죠. 이거 되겠습니까? 이런 게 우연히 저절로 형성이 되어서 이런 질서가 생겨서 이게 계속 유지되고 있다고요? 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집마다 지은이가 있지 않냐? 우연히 저절로 안 되지 않냐? 집이. 만물을 봐라. 어떻게 우연히 저절로 되겠냐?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히브리서 3장 4절은 말씀하십니다. 욥기 38장 33절, 내가 하늘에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예, 별자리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는지요. 하늘에는 법칙이 있죠. 우연히 저절로라는 무질서가 아니라 법칙이라고 하는 정교한 질서 가운데 운행되고 있습니다. 법칙은 세우고 유지시키는 의도와 능력과 노력에 의해서 존재하는 거죠. 우연히 저절로는 법칙이 아니죠. 뉴턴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했다고 합니다. 태양, 행성들, 혜성들로 매우 아름답게 이루어져 있는 이 체계가 지속적으로 운행되고 있는 것은 오직 지성적이고 영향력 있는 존재의 가르침과 통치가 있기 때문이다.
절대로 우연히 저절로 지 마음대로 이런 질서를 유지하면서 운행될 수는 없다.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초월적인 논리적 힘이 존재하고 있다는 깊은 감정적 확신. 이 밤하늘을 보니까 야, 이 논리적인 힘이, 이 초월적인 논리적 힘이 없이는 이런 질서는 유지될 수가 없다. 형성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유지될 수 없다. 예. 그것은 이해할 수 없는 우주에서 드러나며 이 확신이 하나님에 대한 나의 생각을 형성한다. 나는 이걸 봤을 때 분명히 초월적인 하나님이 계실 수밖에 없지 않겠냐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이사야서 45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해요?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태양계 운동, 모든 이 대기, 모든 것들을 이렇게 인류지향적으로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렇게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시고요. 히브리서 1장 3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누가? 예수님이, 그죠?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지금도 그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를 유지시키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냥 만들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말씀이 이 세계를 붙들고 계신다. 그래서 이 질서가 유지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은 이 세계가 우연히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대로 설계되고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합리적 증거와 논증을 통해서 변증해 보았습니다. 예, 이러한 창조에 대한 변증을 한동안 계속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증거들이 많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목적은요, 만유 가운데 나타나는 그 증거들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의 시력이 생기도록 훈련하고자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